이런 얘기가 있었다고 나오더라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나의 신상과 관련된 법안은 무리해서 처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전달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오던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원래 결벽증이 있어요.
네.
그리고 본인은 조금이라도 오해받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네.
대표적인 사례가 당헌 개정할 때 원래 당대표는 대통령이 출마하려면 1년 전에 사퇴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러지 않을 수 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오.
윤석열 정권이 오래 가겠느냐. 갑자기 몰락할 수도 있다. 그러면 시비가 걸린다. 그러면 법원에 가처분 신청하고 이 당헌을 위반했다 그러면 최악의 경우는 이재명 대표가 대선에 출마하지 못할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급변 상황 속에서는.
네.
그래서 단서 조항을 붙여놔야 된다. 특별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네.
1년 전에 사퇴하지 않았어도 대선에 출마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언론이 엄청 비판 많이 했잖아요, 그 부분을.
그렇죠. 근데 본인은 극구 반대했어요.
예.
극구 반대했는데 안 된다. 결국은 제가 그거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아, 진짜로요?
그렇습니다.
아, 그거 의원님이 하신 거예요?
네, 장경태랑
근데 결국 그것 때문에 출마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출마할 수 있었어요.
아, 왜냐면 내란 있을 줄 어떻게 알았어?
그렇죠.
네. 그래서 장경태 의원한테 네가 먼저 동을 떠라. 그리고 내가 마무리를 하겠다. 그래서 실제로 이재명 당시 당대표는 엄청 반대했습니다. 그거.
오.
오해받기 싫다고.
야, 신의 한 수였는데.
야, 이거 대박이네.
예. 장경태 의원이 또 당헌 당규에 밝거든요. 그래서 이건 꼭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와.
어떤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때 가서 뭐 사람들이 대부분 뭐 컨센서스가 형성될 수 있지만 안 그러면 어떡하냐.
오.
그래서 그거는 미리 단서 조항을 달아놔야 된다.
어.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출마할 때 아무런 시비가 없었습니다.
야.
진짜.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후보에 출마할 때 잡음 없이 이런 시비 없이 할 수 있었던 것은 저도 조금 노력한 지분이 있습니다.
네. 아, 의원님.
그래서 얼마 전에도 장경태 의원하고 둘이 그 얘기 했어요.
<laughs>
그때 우리가 안 고쳐놨으면 법원에 가처분 신청
큰일 날 뻔했다.
야, 진짜
가서
진짜.
아찔하네.
가처분이 인용되면 어떡할 뻔했냐.
맞아.
그런 것처럼 지금 대통령께서는 예를 들면 재판 중지나 이런 거는 본인 문제하고도 결부돼 있기 때문에 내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저는 아니, 그러니까 안 그래도 저는 이 보도 보자마자 나는 완전히 이재명 대통령과 생각을 달리하거든요.
근데 그것과는 별개 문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신상과 관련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법관 증언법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것이 이재명 대표의 신상 문제와 직접 관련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인식될 수 있거든요.
네. 그거 아니지.
그래서 이거는 제가 당대표가 되면 물러나지 않고 대통령을 설득해서 가만히 계세요 좀.